박스입니다. 오늘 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 제품입니다. 포켓몬 2000에 들어간 Best Wish Special Selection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랜덤으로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. 포켓몬 좋아하는 친구랑 한번 사갔다 왔는데 그랬습니다. 제가 뭔지 몰랐는데 제가 그냥 랜덤이니까 화이트 큐레무를 좋아해서 화이트 큐레무 첫 번째로 걸렸으면 좋겠고, 두 번째가 이거였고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이렇게 걸렸으면 좋겠는데, 이거 옆에 보니까 이렇게 빨간 스티커 붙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막 찾다가 화이트 큐레무가 없어가지고 그 친구랑 찾다가 난리가 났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찾고 그 친구는 블랙 큐레무 하고, 그 다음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은 역시 보자. 역시 화이트 큐레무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포켓몬은 안 좋아하고 원피스 좋아하는데 그 친구랑 그냥 돌아다니다가 발견한 거고요. 설명서 같은 거 없나요? 설명서 없네요. 좀 설명서라도 넣어주시. 그래도 딱 보고 보고 할 수 있으니까. 이게 팔부터 이렇게 끼우면은 잠시만 남는데 이쪽 옆에가 남죠? 보면은 옆에 어깨에 이거를 끼워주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끼워집니다. 자, 제 친구 말로는 여기에 막 그 친구가 완전 포켓몬 매니아라서 이걸로 접착제를 이용해서 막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런 거 필요 없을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. 이렇게 끼워주면은 끼워지고요. 접착제 말을 필요가 없네요. 그 다음에 모가지를 이렇게 끼워주면은 완성이 됩니다. 자, 이거를 또 여기에다 끼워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꼬리 부분은 이렇게 돼 있죠. 그러면은 끼워주면은 된다고 합니다. 꼬리 부분 끼워주고요. 박스에 비해서 너무 큰 편인데 길이도 그렇고, 이 안에 이게 다 들어갔다는 게 정말 신기합니다. 이마트나 홈플러스 같은 데 가면은 3,500원에 아주 싼 가격으로 팔고 있으니 한번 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마트 가니까 이게 제일 싸게 팔더라고요. 포켓몬 피규어 중에서는. 근데 퀄리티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거의 땡 잡았다고 봐야죠. 보자. 일본어로 적혀있죠? 보시면은 일본어로 적혀있는데, 일본어로 적혀있는 Made in China라고 합니다. 이게 뭐야? 일본어로 적혀있는데 Made in China야? <laughs> 웃겨가지고 내가. 하여튼 이렇게 5종이 있는데 포켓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5종 다 모아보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. 3,500원이니까 포켓몬 관심 있는 분들은 후딱 마트.